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영농생활 샛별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스마트팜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 그래요. 보통 흔히들 말하는 이제 스마트팜, 그게 이제 저는 이제 두 가지로 조금 생각을 해요. 하나는 흔히들 말하는 일 세대 스마트팜, 자동화, 편하려고 하는 자동화, 편의성을 추구하는 일 세대 스마트팜. 그리고 이제 그 다음이 이제 궁극적인 게 생각하는 게 농사 재배의 정밀, 정밀화, 그죠? 정밀화, 고품질 다수확, 그리고 품질의 균일화까지, 이런 거를 목표로 하는 게 저는 스마트팜이라고 이제 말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보통 이제 흔히들 아, 스마트폰으로 농사를 지으면 스마트팜이 돼버리는 현실이죠. 그렇게 많이들 이해를 하시잖아요. 개폐기나 폰으로 열고 닫았어. 그러면 스마트팜이 돼버리는 거고, 양액기 나서 양액이 자동으로 뭐 들어갔어. 그러면 스마트팜이 돼버리는 거고요. 네, 조, 조금은 아직까지는 이제 스마트팜이라는 거에 대해서 이해를 너무나 좀 단순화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생각하는 스마트팜은 어, 많은 센서들을 이용해서 센서들의 그, 그 데이터 수치를 모아서 그 모은 수치를 가지고 농장주가 그 데이터를 활용해서 농사를 짓는 그 행위, 저는 그런 거를 조금 스마트팜이라고 이해를 하기 때문에 저는 뭐 스마트팜을 저는 하, 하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음, 어디 가서 말하진 않아요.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하고 있는 농가들도 많지 않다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저 우리나라 그 스마트팜에 대한 그런, 어, 이론적인 공부나 그 다음에 또 조-, 조금은 더 그런, 그런 빅데이터들을 활용할 수 있는, 모으면 뭐해, 활용을 못하면 또 말짱 꽝이죠. 그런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교육들도 많이 좀 필요하다고 봐요. 자, 이제 아무튼 뭐 설명은 이 정도고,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제 자동 제어, 이제 스마트팜 흔히 말하는 그거를 저희 이제 농장에도 한번 그 박정호 지도사님, 아 이제는 이제는 이제 공직에서 물러나셨으니까 그 박정호 기술사님이 이제 어 많은 이제 보급형 그런 보급형 그 기술들을 이제 농가들의, 농가들의 이제 보급을 많이 해주시는데, 어 뭐 한 재료비 한 이만 원 정도 들어가셨다고 하신 것 같아요. 해가지고 저희 농장에 한번 적용을 해주셨습니다. 보면 이제 천창 열고 닫는 거를 이제 휴대폰으로 이렇게 원격 제어를 할 수 있게 한번 도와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며칠 써봤어요. 써봤는데 어, 만족스럽습니다. 돈, 돈이 안 들어. 돈이 뭐 열고 닫고만 하는데도 뭐, 뭐 천만 원, 이천만 원 달라고 하는 업체들이 많은데 어, 이만 원에 달아 <laughs> 재료비 어, 내가 달아줄까 하면서 갑자기 오셔가지고 달아주셔. 어, 나 thank you지 뭐. 저는 thank you죠. 그래가지고 어, 달아주세요 해가지고 금방 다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래서 그냥 이제 저는 이거를 이제 어떻게 활용을 하느냐. 저도 이거를 그냥 어, 열고 닫고만 하면 스마트팜이라고 말 안 합니다. 그렇지만 어, 이제 뭐 백엽상에 들어가 있는 그런 센서들을 활용해서 이 데이터를 가지고 내가 이 시점에는 아, 문을 열어야 한다. 그리고 문을 닫아야 한다. 뭐 이 정도 수준에서 이런 의사결정을 하는 그런 행위를 저는 스마트팜이라고 보기 때문에 뭐 스마트팜이 아니라고는 말을 못하지만 그래도 이게 뭐 저가형으로 뭔가 뭔가 보급을 해주려고 노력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기회가 돼가지고 영상을 찍었습니다. 그래가지고 한번 참고해 보시라고 제가 그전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차단기 지금 꺼도 되나?
예.
양면 테이프로 나중에 밑에 쪽에다가 이쁘게 고정해 주시고.
예. 아, 네.
이제 샛별시내 하우스도 스마트팜으로 작업 끝.
수고하셨습니다. 자, 여러분, 이거는 어, 인터넷을 이용해서 뭐야, 소노프 어, 스위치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소노프 제어 전원을 누르면 이 개폐기를 이 소노프 제어 우선순위를 둘 수 있대요. 그래가지고 천창, 천창을 열고 닫고를 제가 강제적으로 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이제 여기 어플이 있습니다. 어플에서 지원을 하는데 소노프 제어, 저, 제어를 넣어주고, 그러면 이제 전원이 여기서는 제가 강제로 제어할 수 있는 모드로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천창을, 천창이 지금 열려 있는데 강제로 닫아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닫힌 버튼 점등 되면서 안 닫히는데요. <laughs> 아, 여러분, 이게 휴즈가 나갔어요. 깜짝 놀랐네요. 지금 다시 휴즈 교체했습니다. 다시 천창을 제가 강제로 닫아 볼게요. 자, 닫힘 버튼 눌렀고 지금 닫힘 점등 들어왔어요. 수동의 열림으로 놨지만 여기 선오프 제어를 통해서 강제적으로 천창을 닫고 있습니다. 위에 보시면 천창, 천창이 실제로 닫히고 있는 모습이에요. 제가 이 상태에서 바로 천창 열림으로 닫힘 멈추고 열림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천창 열리고 있죠. 개폐기에서도 천창 열림 불이 들어왔어요. 자, 이 상태로 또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 할 것 같아요. 제가 여기서 실제로 닫으면, 자, 제어되지 않아요. 선오프가 우선순위에 있기 때문이에요. 자, 이제 선오프 제어를 제가 꺼보겠습니다. 선오프 제어를 껐, 꺼니까 원래 개폐기에 있던 수동 제어와 닫힘 점등이 되면서 실제로 또 개폐기가 닫혀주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어, 실제로 문을 열고 퇴근했을 때 이런 장마 기간에 소낙비가 온다거나 이럴 때 제가 어, 농장에 오지 않아도 여기 어플로 얼른 닫아주고 농장에 올 수 있다면 그러면 이제 뭐 작물 좀 생산하는데 좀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